경찰청과 함께 편의점에서 미아를 보호하고 가족을 찾아주는 실종 예방 아이안심 캠페인. 지금까지 총 서른다섯 명의 아이들이 가족에게 돌아갔습니다. 아이들의 실종 예방을 위해서 역주행 신화, 요즘 대세, 실력파 아이돌 밴드 N.Flying이 나섰습니다. 마음도 참 훈훈하죠? 노래는 물론 작사와 작곡까지 직접 참여한 N.Flying의 캠페인송, 과연 어떻게 완성됐을까요?
N.Flying이 직접 부른 캠페인송 지금 시작합니다.
아이야 울지 마라. 우린 언제나 열려있단다. 언제 어디서나 들어와도 돼. 안심하렴. Good to see you. 무서울 땐 따뜻하게 안아줄게요. 어서 와요. 괜찮아. Good to see you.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